안녕하세요. 이가 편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이편한세상치과 치과의사 심규환입니다. 지금 이 시간에는 뼈이식 주제를 다루는 데 있어서 좀 특정한 수술인 상악동 거상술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. 일단 그 단어 자체를 간단히 설명드리면 상악동, 우리 흔히 말하는 부비동이라는 부분 있죠. 거상한다는 건 올린다는 거죠. 상악동 쪽을 올려가지고 거기다 뼈를 보충한다는 개념입니다. 그러면 상악동에 뼈를 왜 집어넣냐? 뼈가 부족하기 때문에 집어넣는 건데 4, 5mm밖에 뼈가 없다든지 이런 경우가 대다수가 많거든요. 간단한 원리를 설명드리면 상악동 속에 있는 막을 간단히 들어 올리고 그 속에다 뼈를 이식재를 많이 보충한 다음에 내 뼈와 그 뼈랑 같이 연결이 되게 임플란트를 심어주고 잘 봉합해서 덮어주면은 같이 뼈가 형성이 되면서 임플란트가 굳어가는 원리를 이용해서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상악동 거상술 했을 때 힘을 얼마큼 견딜 수 있을 것이며 향후 5년, 10년 됐을 때 이 뼈가 온전히 남아있을 것인지 그런 거에 대한 계획을 의료진이랑 잘 상의해서 하는 게 상악동이 약한 분들, 뼈가 얇은 분들이 임플란트를 극복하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.